K8 하이브리드, 지금 타기 딱 좋은 조건입니다. 무보증 장기렌트 기준 월 60만원대부터 시작 가능하고 출고도 빠르게 진행됩니다. 오늘 영차에서 준비한 K8 하이브리드 프로모션, 자세한 견적까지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국산차부터 수입차, 프리미엄 브랜드까지 대기업과 제휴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상황에 맞춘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드리고 있으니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K8 하이브리드는 연비, 공간, 주행감까지 균형 잡힌 모델입니다. 실속 있는 노블레스 기본형부터 풀옵션 시그니처 트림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최대 200만원 할인 플러스 빠른 출고 가능한 할인 재고 물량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가성비 좋게 K8을 이용할 수 있는 최적의 기회입니다. 차량을 이용하는 방법에는 할부, 리스, 장기렌트가 있으며 각 방식은 소유권, 유지 비용, 금융 혜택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할부는 차량을 구매해 완납 후 본인 소유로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리스는 금융사를 통해 차량을 빌려 사용하며 계약 종료 후 반납, 인수, 재리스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렌트는 보험, 세금, 정비가 포함된 올인원 서비스로 계약 종료 후 차량을 반납하는 방식입니다. 금융별 장점을 간단히 비교해보면 할부는 차량을 직접 소유하고 싶은 고객에게 적합합니다. 구매 즉시 본인 명의로 등록되며 완납 후 추가 비용 없이 자유롭게 이용 가능합니다. 주행거리 제한이 없고 튜닝, 랩핑 등 차량 커스터마이징이 자유로운 점도 장점입니다. 리스와 렌트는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금융 옵션입니다. 리스는 잔존 가치를 조정해 월 납입금을 설계할 수 있으며 계약 종료 후 반납, 인수, 재리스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렌트는 보험료, 세금, 정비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유지비 관리가 편리하고 나이와 사고 이력에 상관없이 동일한 보험료가 적용됩니다. 리스 렌트는 법인 및 사업자 고객에게 세금 절감 효과가 있으며 부채 비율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또 차량을 주기적으로 교체하고 싶은 분에게도 부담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할부는 차량 소유를 원하는 분에게 적합하며 리스는 할부보다 부담을 줄이고 싶은 분, 신차를 주기적으로 교체하고 싶은 분에게 추천합니다. 렌트는 초기 비용 없이 올인원 서비스를 원하는 분께 추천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사용 목적과 차량 교체 주기에 따라 적합한 금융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죠. 2025 기아 더 뉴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가 4,971만원 기준 프로모션 할인을 적용해 산출한 견적입니다. 월 납입금은 36개월 기준 원, 60개월 기준 77만 6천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안내드린 견적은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무보증 조건입니다. 즉, 선납금이나 보증금을 일부 납부하면 월 납입금은 더 낮아집니다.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하고 싶다면 무보증 조건, 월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선납금이나 보증금 조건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상담 링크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